내년도 세계 자동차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엘에이 오토쇼가 오는 금요일 막을 올립니다. 올해 오토쇼에서는 친환경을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오토쇼를 이삼현 기자가 미리 둘러봤습니다.
올해로 백육 년째를 맞이하는 엘에이 오토쇼가 오는 금요일부터 일반에게 공개됩니다. 올해 엘에이 오토쇼에서는 오십여 종의 데뷔 차량이 베일을 벗고 내년을 겨냥한 전 세계 자동차 업체들의 야심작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의 선두주자인 도요타사는 오토쇼에서 하일랜더 하이브리드를 소개했는데 삼 점 오 리터 육 기통 엔진으로 프리웨이와 도시에서 갤런당 이십팔 마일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 판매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프리우스도 뛰어난 연비로 오토쇼에서 큰 눈길을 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The legacy of Toyota is about hybrid technology. We've been out for uh, thirteen years here in America, of course, introducing the Prius that year, came over from Japan. But we will be revealing the, um, uh, the Highlander as well as the Highlander Hybrid as well. We'll be narrating on that in public days starting on Friday.
일반 프리우스의 경우 프리웨이에서 갤런당 오십일 마일을 갈 수 있고 프리웨이 C의 경우 오십삼 마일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 프리웨이 자동차의 혁명을 일으킨 프리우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경우 갤런당 구십오 마일을 달릴 수 있어 전기차 시대를 맞아 경쟁력 있는 자동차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Uh, they see uh, that that is where the future is going, that they have to have these kinds of cars to, uh, to make, uh, you know, to stay competitive.
이번 오토쇼의 테마는 친환경적인 자동차와 최첨단 기술인 만큼 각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연비가 뛰어나면서 운전 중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는 안전장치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고유가 시대를 맞아 에스유브이나 씨유브이를 제작할 때 차체의 무게를 낮추는 데 주력하고 있고 외부 디자인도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We put a lot of effort to make the car a lot more fuel efficient. The purely visually that the, this new concept is a lot lighter looking.
내일은 현대자동차의 수소연료 전지 차량 등 친환경 차량들과 오토쇼에서 주목받고 있는 차량들을 보도해드립니다. 미래 자동차의 트렌드를 엿볼 수 있는 이천십삼 년 엘에이 오토쇼는 오는 금요일부터 시작해 다음 달 일 일까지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엘에이 컨벤션 센터에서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